안녕. 오늘은 크라시에 피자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여기 보이는 피자 같은 게 너무 예쁘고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게 됐는데 또 옆면을 보시면 구성품이랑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는 영상을 볼 수 있도록 QR코드도 함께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열어주면 되겠고요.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보면 여기 가위로 자르는 선이 있는데요. 따라서 한번 오려주도록 할게요. 일단 자르니까 여기 이렇게 구성품이 나왔습니다. 숟가락도 있고요. 각종 가루 스프들이 많이 있네요. 일단 마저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봉지를 다 잘라줬고요. 이렇게 봉지를 만드는데도 쓸 수 있다니 진짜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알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바닥에 깔아두고 아까 구성품은 이제 다시 보도록 할게요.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루들하고 이제 용기들이 있습니다. 우선은 이 용기들도 써야 되기 때문에 잘라줘야 해요. 똑같이 잘라줄게요. 계량하는 삼각 물컵이 정말 귀여워요. 그리고 큰 용기와 작은 용기가 있는데 밑에 별이 있어서 큰 거는 별 트레이, 작은 거는 음표 모양이 있어서 음표 트레이라고 보면 돼요. 설명을 보고 할 땐 그걸 참고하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섞어주는 수저고 얘는 이따가 음료수를 부을 그 컵이에요. 귀엽죠? 마지막으로 감자 만들어주는 틀. 가루들입니다. 가루들도 뜯어볼게요.
가루는 총 이렇게 7개인데요. 만드는 순서대로 다시 두면 이렇게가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할 것들은 좀 미뤄두고 지금 할 것들만 가져와 볼게요. 먼저 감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자 가루인데요. 냄새를 맡아보면 오, 진짜 뭔가 고소한 게 감자 맛이 날 것 같아요. 이 가루를 이 별 모양 트레이에 부어줍니다. 다음에 삼각컵으로 2번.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 우와, 가루가 뭉치면서 덩어리 되어가는 과정이 되게 신기해요. 그거 아세요? 이거 만들다 보면 고소한 냄새가 엄청 풍겨요. 아, 고소해. 아, 고소해. 오, 하다 보니까 색이 어느새 고구마처럼 변했어요. 진짜 감자가 돼갑니다. 오, 되게 신기하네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만들어진 것 같으니까 감자틀에 넣어줄게요. 여기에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잘 담아준 것 같으니까 전자레인지에 20초 돌려주고 올게요. 5초 더 추가해서 25초 정도 돌려줬는데요. 오, 아주 잘 구워진 것 같습니다. 감자 냄새나. 꺼내줄게요. 여기 감자 두는 곳에 두고. 오! <laughs> 귀여워. 이 정도면 네모 형태만큼은 나쁘지 않은 것 같죠? 따뜻해서 먹고 싶어요. 다음은 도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별 트레이에 가루를 부어줘요. 계속 나오네. <laughs> 역시 반죽인 만큼 양이 많은데요. 냄새는 밀가루 냄새보다는 약간 달달한 향이 납니다. 얘는 4컵 부어줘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잘 섞어줍니다.
잘 안 뭉쳐져서 <laughs> 손으로 뭉쳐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릇까지 동원했습니다. 야, 이게 진짜 엄청 단단합니다. 손이 아플 정도예요. 열심히 주물거려서 두 덩이로 쪼개줬고요. 이제 한 덩어리씩 가져와서 눌러서 펴줍니다. 네, 하나 만들었습니다. 다른 하나도 똑같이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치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음표 트레이에다가 똑같이 가루 부어주고요. 이번에는 물을 한 잔만 넣어주세요. 또 잘 섞어줍니다. 몽글몽글하네요. 그리고 얘도 치즈 냄새가 나요. 고소해라. 벌써 꾸덕꾸덕해졌어요. 와, 치즈다 치즈. 와, 치즈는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똑같아요. 잘 반죽한 치즈는 이제 여기 도마 위에 이렇게 놔주고요. 이따 피자 위에 올릴 수 있게 적당한 크기를 떼어서 놔줍니다. 조그맣게 하다가 좀 큼지막하게 뜯어놔봤습니다. 자, 이제 다음엔 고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똑같이 음표 트레이에 가루 부어주고요. 이거 냄새 맡아보니까 진짜 고기 냄새 나요. <laughs> 살짝. 똑같이 한 컵만 물 부어서 섞어주세요. 오, 이것도 진짜 고기 같아요. 신기해. 오, 탱글탱글한 게 질감도 되게 고기랑 비슷합니다. 예. <laughs> 네, 고기를 이제 여기에 가져와 주고요. 얘도 똑같이 원 크기만큼 펴주세요.
고기는 해봤는데 완벽히 동그라미가 안 돼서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대로 잘라주세요, 햄을. 네, 고기도 다 만들어줬습니다. 얘도 치즈와 같이 밀어주고. 자, 이제 소스 만들어줄게요. 진짜 토마토 향나. <laughs> 너무 신기합니다. 냄새까지 똑같은 게. 여기엔 삼각컵으로 두 번 넣어줍니다. 이번에도 섞어주세요. 얘는 소스니까 되직할 필요 없이 좀 묽어도 되겠죠? 와, 냄새 짱이다. 먹고 싶다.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걸쭉해졌고요. 자, 이제 만들어준 재료들을 모두 얹어서 피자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소스를 도우에 얹어주고, 네, 소스에 줬고요. 다음에 치즈. 군데군데 햄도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돼요. 돌려줘야 되니까 옮겨줄게요. 이제 전자레인지에 데워져 나오면 얘를 뿌려서 완성해주면 됩니다. 전자레인지에서 돌아가는 동안에 이거 잘라서 컵 만들어줄게요. 이제 여기 컵에다가 자른 띠를 둘러서 붙여주면 됩니다. 그냥 테이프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너무 귀엽다. 그쵸? 여기에 똑같이 분말 해주시고요. 메론향 솔솔. 와, 모든 게 가루로 만들어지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알갱이가 되게 고운 설탕 같아요. 1cm 정도 부어주라고 돼 있는데 그냥 부어줄게요, 이번엔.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탄산이 올라와요. 짱 신기. 자, 만드는 사이에 짜잔, 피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녹으니까 진짜 피자랑 비슷해졌어요. 이제 진짜 마지막 얘 뿌려줄게요. 이렇게 초록색, 노란색 알갱이가 있는데 여기에 솔솔. <laughs> 하나, 둘, 셋. 짜잔. 음료수까지 하면은 짠! 네, 완성입니다. 야, 이게 가루만으로 만든 피자라니 신기하네요. 그럼 한번 시식해볼까요? 감자 먼저. 오, 감자가 만든 지가 꽤 돼서 <laughs> 잘 안 떨어지네요. 그냥 여기 남은 소스에다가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감자 맛 나요. 맛있는데? 뭐야 이거? 맛있다. 생각보다. 튀김은 아닌데 적당히 단단해서 생각보다는 맛있습니다. 다음 피자. 내가 만든 피자. 한 입. 아, 신기해 이거. 피자도 진짜 이렇게 도우에서 밀가루 맛 나고요. 햄 맛은 모르겠는데 약간 비슷한 진짜 피자 맛이 납니다. 피자 과자 먹는 느낌이에요. 다음에 음료수. 네, 음료수는 평소에 먹던 그 음료수랑 비슷한 맛 나고요. 원래 음료수 자체가 합성적인 맛이기 때문에 딱 그 맛이 납니다. 맛있으니까 마저 먹을게요. 맛있는데? 감자도. 네, 이렇게 크라시에 피자 만들기 한번 만들어서 먹어봤는데요. 생각보다 맛있었고요. 그래서 좀 의외였고, 제가 처음에 가루쿡 먹었을 때는 스시 만들어서 먹었어서 엄청 맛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은 처음 만들어 보기도 했고 촬영하느라 시간이 꽤 걸렸는데 다음에는 혼자 놀면서 한번 만들어 먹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녹긴 하는데 이렇게 쭉 늘어나는 치즈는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렇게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이 정도? 그래도 재밌었고 생각보다 맛있었던 포핑 쿠킹이었네요. 즐거웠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